그 블로그 보고 전화드렸는데요.
네.
R1 차인데, 여기 부산입니다.
지역이 어디시죠? 아, 가까운 샵으로 문의해 주세요.
여보세요?
예.
저기 auto tensioner 끼우는 방법만 좀 가르쳐 줬으면 되는데.
여기는 학원이 아니에요.
예,
그런 거는 직접 뭐 전화로 알려드릴 수도 없고 가까운 샵에 한번 물어보세요.
예, 네, 알겠습니다.
예.
뭐 좀 하나 좀 여쭤볼 게 있는데 좀 괜찮겠습니까?
네, 어떤 내용이시죠?
하야부사 07년식인데요.
정비문이신가요?
예?
정비문이세요?
아, 그 부속 관련해서 잠깐 물어보려고 하는데 혹시 인터넷에 요 제가 검색을 하다가 예, 그 이래 뭐 블로그 이래 올라와 있길래 그 여기 지역은 여기 저 제가 저는요 지금 그 포항이고요.
네. 포항이시면은 포항 수직계 물어보시는 게 제일 정확해요.
아, 그래서 여기 지금 여기에 블로그에 올라와 있는 그 뭐 하나 부속이 하나 있는데 거기서 잠깐만 한번 물어보려고 하는데 그,
예. 정비문의는 저희가 저희 매장 방문하는 거하고는 관계없는 거는 답을 드리지를 못해서요.
아, 정비를 아, <laughs> 그래요?
이런 전화가 제가 하루에 10통이 넘게 와서 일을 못해요. 그러니까 저희 매장 방문하시는 게 아닌 거면은 가까운 샵에 물어봐 주세요.
예. 아, 예, 알겠습니다.
죄송합니다. 네.
골드윙 그 앰프 장착하는데 한 얼마나 들어가요?
아, 그건 작업 안 해요.
아, 그런 거 안 하세요?
예.
음.
뭐 물어보려고 연락드렸는데요.
네.
그 다운타운 300이 조금 전에 그 엔진이 퍼졌거든요.
지역이 어디시죠?
지역이 부산입니다.
네, 부산샵으로 문의 부탁드릴게요.
네. 근데 시동을 걸었을 때 시동이 안, 처음에 이렇게 그 시동 추워가지고 이제 계속 잘 운행이 되다가 시동을 걸었는데 시동이 배터리가 나가더니 배터리가 나가가지고 나중에 또 다시 한번 시동을 거니까 아예 이 그 계기판에 엔진 체크 그게 깜빡깜빡거리면서 아무 그 동작을 안 하는데 그게 어떻게 되는 건가요?
음. 지역이 어디시죠?
여기는 강원도 춘천인데 여기 정비 맡길 데가 없어가지고 그게 뭐 여기서는 잘 못 고치는 것 같아가지고요.
네, 그럼 제가 뭐를 안내해 드리면 될까요?
그거를 그 어떻게 정비가 뭐 비용에서부터 뭐 어떻게 되는 건지 좀 알고 싶어서요.
그거를 보지 않고는 알 수가 없어요.
그래요?
네.
아, 엔진 체크가 뜨는 것도 뭐 원인이 뭐 체크 그 주황색 불이 왔다 갔다만 하더라고요.
그러니까 봐도 잘 모르는데 그거를 전화로 아는 데가 없을 거예요. 그렇게 얘기해서 알 수가 없죠.
아, 그래요?
네.
그러면은 정비를 하면은 시간이 좀 어느 정도 걸리나요?
정비 지금은 못해요.
네?
정비를 지금은 받지를 못.
아, 안녕하세요. 스지마 팩토리입니다. 수입 모터 사이트 실태도난, 교통사고 보험처리, 구조 변경, 환경 검사 이런 서비스를 근무하고 있는 스지마 팩토리입니다. 조금 좀 기다려주세요. 이렇게 급하면 어제 전화하시지 그러셨어요.
이씨 아빠 지림 빤스 어딨어?
아빠한테.
<laughs>